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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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. 자, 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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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
와라! 와라!
제발, 제발.
20분의 1이야. 20개 하면 하나 나올 거만, 하나 나올 거만. 어? 박스에 깨져있지 않았어. <laughs> 야, 그거 왜 이렇게 안 깨져?
여기까지가 끝인가 보. 오케이. 자, 가라 가라 가라. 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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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. 가라 가라 가라.
와!
가라 가라 가라.
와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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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.
제발 제발 제발. 야, 이걸 김종국하고 했어야 되는데 왜 이걸 하하고 하는. 하나! 하나!
예! 이게 웬일이야! 누가 넘버 3래? 내가 넘버 2야! 2, 2, 2, 2!
이봐 이봐 이봐. 고생했어요. 아이, 너무 그 자리에 오래 계셨어요.
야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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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겼다! 내미안해 3위! <laughs> 나 송지효!
유 사장님, 그간 고생 많으셨습니다. 언제 한번 식사 한번 하시죠. 제가 대접하겠습니다.
여기가 끝이 아닐 거다.
아, 말이 좀 짧습니다.
분명히 한 번 더 기회는 있을 거야.
아이, 제 서열 3위 씨.
야, 열받아. 야.
내가 가만 안 있어. 답을 안 못하나. 어차피 인생 바닥 치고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? 에? 하, 이런 마음 뭐하지만 우리 집이랑 많이 다를 게 없어. 먹을 것도 있고. 아유, 왜 파리가 껴!
석진이 형 이겼구나. 이야, 말도 안 돼.
오케이. 예. 아, 달걀이 나를 도와줄 줄이야. 아, 달걀은 내 편이었어, 역시. I love egg.
아, 이번엔 이겨야 된다. 이거는 이겨야 돼.
어우, 3위신가?
어서 오시게.
아, 1위에서 내려오셨나? 아, 몇 위에서 내려오셨나?
야, 너, 이상하게 자신 있다.
야, 진짜 만만하다.
굉장히 뭘지 모르죠.
야, 석진이 형은 진짜 만만해.
야, 그러다 지호도 그러다 갔어. 그러다 갔다고.
아이고, 또 뵙네요.
계속 올라가네요.
아, 올라가는 게 제 취미입니다. 예.
꼬꼬마, 들어와.
아우, 아유, 조국 씨. 아이고, 이거 어떻게. 아, 여기 내가 볼 수 있구나.
잘 봤어.
이제 곧 내가 볼 수 있게 됐네.
너 내가 볼 때 좀 너무 네 저기 본문에 안 맞게 너무 많이 올라왔다.
조국 씨.
숨쉬기 힘들 텐데 괜찮아?
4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. 4라운드 미션은 손 안 쓰고 일바지 입기.
뭐?
손 안 쓰고 일바지 입기입니다.
에?
어?
어?
아.
아, 근데 이거 어차피 누워서 하는 거잖아요. 일바지 뭐.
아, 나 오늘 의지 있어.
오케이, 의지 있는데 4위야.
<laughs> 쭉쭉 올라갈 거야.
잠깐만, 잠깐만.
아! 아!
야, 이거.
수현아, 너 잘했잖아. 잘했잖아, 수현아.
오케이.
너 잘했잖아.